안녕하십니까. 한 주간의 이슈를 모아듣는 시간입니다. 박소영의 파워이슈 시작합니다. 5월 넷째 주 한 주간의 정치 파워 이슈입니다. 북한이 비핵화 의지를 표명하고 풍계리 핵실험장을 폭파하겠다고 발표했었죠. 이후 외신 기자들까지 초청하겠다며 비핵화 의지를 확고히 했습니다. 대한민국 기자들도 포함되었었는데 직전에 이 명단에서 취재진을 배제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다행히 하루 전에 대한민국 기자단도 그 현장에 갈 수 있었는데요. 25일 오전 풍계리 핵실험장 2에서 4번 갱도 내부에서 이 입구까지 각각 세 곳을 폭파했습니다. 그런데 이날 동시에 미국에서 북미 회담을 취소하겠다는 발표가 있었는데요. 전혀 예상치 못한 방향에 전 세계가 안타까움을 표하고 있습니다. 문 대통령이 미국을 방문해 트럼프 대통령을 만나며 순탄하게 흘러갈 것만 같았던 평화의 초록불이 잠시 멈춘 것 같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방선거가 한 달도 채 안 남았죠. 후보들의 선거운동이 매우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5월 넷째 주 한 주간 포털 검색에서는 이재명 욕설 파일이라는 검색어가 계속 오르락내리락 했는데요. 경기도지사에 출마한 남경필 경기지사 후보가 속한 자유한국당 홈페이지에 이재명 욕설 파일이라는 주제로 이 녹음 파일을 게재했습니다. 이재명 경기지사 후보가 형과 형수에게 욕설한 음성 파일이었는데요. 한국당은 국민의 알 권리와 공공의 이익을 위한 후보자 검증 차원에서 공개가 필요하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에 이재명 경기지사 후보 측은 녹음 파일 공개는 지난 판례에서 보듯 명백한 불법이라며 엄중한 책임을 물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형의 시정 개입, 인사청탁, 이권 청탁 등을 막다가 생긴 갈등에서 시작된 일이며 이전에 욕한 걸 부인하지도 않았는데 꼭 이렇게 해야 싶은지 유감의 뜻을 표명했는데요. 이로 인해 경기도지사 당선 결과에 더욱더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5월 넷째 주 정치 파워 이슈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파워이슈 박소영이었습니다.